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161장 부활 찬송 함께 찬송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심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흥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 우리 1절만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찬송가 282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 흘려 주시고 또 나를 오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를 씻는 능력은 주 보혈밖에 없으니 정하게 되기 원하여 주께로 거저갑니다. 큰 죄악 씻기 원하나, 큰 죄악 씻기 원하나 내 힘이 항상 약하니 보혈의 공로 믿고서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가 심히, 내 죄가 심히 무거워 구하여 주리 없으니 내 의심 떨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죄 용서하여 주시고, 죄 용서하여 주시고 내 마음 위로하심을 나 항상 믿고 고마워 주께로 거저갑니다. 주 예수 베푼 사랑, 주 예수 베푼 사랑이 한없이 크고 넓으니 내 뜻을 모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찬양 방금 부른 우리 찬송가 2절에 내 죄를 씻는 능력 주 보혈밖에 없으니, 오늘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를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의 은혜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한 주간 살아오면서 지었던 보이지 않는 우리 마음의 죄악들, 또 보임에 드러났던 우리의 죄악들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참 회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작은 소리를 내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의 하나님 아버지 또 이 걸음을 주장해 주셔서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게 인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죄인된 저희들 하나님 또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타협하지 않아야 될 것을 타협을 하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아야 될 것을 앞서며 하나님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귀로, 우리의 손발로 지은, 그리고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으로 지은 그 모든 죄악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 하나님 숨기고 싶어도 숨길 수 없는 이 죄악들, 우리의 마음까지도 보시는 그 모든 죄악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내어놓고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구하며 그 보혈로 덮어주시기를 소망하며 하나님 아버지 참된 회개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 그 진심과 그 진정과 그 하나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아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덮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그 보혈에는 그만큼의 능력이 있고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마음으로 지었던 모든 죄악들을 주님 씻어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눈에 드러나게 지었던 죄악들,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부분들이 있다면 또한 그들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참된 용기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그 심령을 씻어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그 모든 죄악들 하나하나를 덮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의 은혜로 일어서서 다시금 하나님 아버지 세상 속에 나아가 회개의 살아가고자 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일어설 수 있는 용기도 그리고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씻어주신 주님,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함께 우리 손뼉치면서 오랜만에 찬양할까요? 예수 이름이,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 예수님 기뻐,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 하나님 기뻐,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할렐루야 아멘. 이 땅에 있는 그리고 우리 가까이 있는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도 기뻐하시지만 온 열방에 있는 영혼들이 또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이 찬양처럼 열방에 나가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많은 선교사님들 가운데서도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가 작은 부분 협력하고 후원하고 또 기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기도 제목 좀 드릴게요. 우리 이제 엄진원 전체리티 선교사님이 다시 라이베리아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곧 들어가실 겁니다. 근데 전체리티 선교사님이 대상포진에 걸리셨어요. 그래서 지금 좀 통증과 여러 가지 아픔으로 인해서 이후에 지금 일정이 어떻게 될지 조금 더 기도하면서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많이 이렇게 건강을 회복하셨는데 또 막판에 지금 대상포진 걸리셔서 지금 좀 기도 제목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유영규 방생희 선교사님, 여러 가지 상황들은 나중에 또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지금 대만에 있는 지금 그 또 어느 선교사님들과의 그 대만에 있는 영혼들을 위한 사역을 하고 있는 여기 협력을 좀 하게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중국 본토에는 지금 못 들어가니까 좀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기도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 전체리티 선교사님의 건강과 그리고 유영규 선교사님의 그 대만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명히 좀 확신을 가지고 또 사역에 계속 임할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부르키나파소에 있는 우리 김정남 박소연 선교사님 가족을 위해서도 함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같이 중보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선교적 하나님 아버지 마인드로 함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할 터인데 특별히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엄준호 전체리티 선교사님 주경이 주희 주은이 하나님 이 라이베리아 땅으로 이제 하나님 1년간의 안식년을 마치고 이제 다시금 돌아가려고 하는 이때에 우리 전체리티 선교사님 하나님 대상포진을 인해서 많은 통증과 아픔 속에 또 하나님 아버지 낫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며 치료 가운데 있사오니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전체리티 선교사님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많이 건강이 회복이 됐는데 새 힘을 가지고 나가려고 하는 이때에 또 하나님 아버지 건강에 문제가 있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참 많이 아프다고 들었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 고통을 잘 또 치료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빨리 나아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남은 기간 동안 또 라이베리아 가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미 이루어놓은 그 많은 사역들을 또 잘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유영규 방생희 선교사님 이연희 지연이 하나님 아버지 정말 중국에서 또 하나님 아버지 나와서 5년 동안 하나님 아버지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국내에 있는 유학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역을 했지만 하나님 본토에 들어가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가운데 또 하나님 대만과 연결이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또 사역의 방향을 놓고 구체적인 기도 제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인지 하나님 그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인지 분명히 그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방승희 선교사님과 우리 이연이 지연이 앞으로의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하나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김정남 박소연 선교사님 동해찬의 선의를 붙들어 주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부르키나 파소에서 교육 사역을 학교 사역을 잘 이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실 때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또 하나님 그 가정의 하나님 모든 필요와 사역의 모든 필요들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자녀들의 하나님 아버지 진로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선하게 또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교육의 문제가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의 방향에 문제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들의 사역 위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단지 모이는 데만 급급한 하나님 아버지 그런 선교 사역이 아니라 정말 한 영혼 영혼에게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내는 선교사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 제목으로 허락해 주신 선교사님을 허락해 주시고 나라 민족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외에도 수많은 선교사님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나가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 하나님 아버지 환경 위에 모든 상황 위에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통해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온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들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 아름다우신 주님의 이름을 함께 찬양합시다. 예수 아름다우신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어린 양 어린 양 거룩과 공의 새벽별 같은 나의 구주 모든 하늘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만물 모든 만물이 주 경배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어린 양 거룩과 공의 새벽별 같은 나의 구주, 모든 하늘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만물 모든 만물이 주 경배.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아름답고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영원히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 아름답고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해서 부활의 주님, 그 부활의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주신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이 시간, 이 예배 시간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어떠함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교회 머리가 되신 주님, 행복을 그리는 교회 머리가 되신 우리 주님, 기뻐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부활의 주님, 그 주인공 되신 우리 주님, 이 교회 머리가 되신 우리 주님의 오늘 음성을 기대하며 나갑니다. 우리에게 주실 말씀, 나에게 주실 그 말씀, 그리고 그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한 주를 살아갈 것을 또 결단하며 나가는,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오늘 이 시간, 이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만족이 아닌 주님의 만족된 하나님 그 아름다우신 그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 되기를 소망합니다. 살아있는 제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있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예배를 통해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